이제 19절 말씀 보니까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들은 그 뭡니까? 1년에 보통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 차례 그 제사를 드리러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지금 사무엘상은 왕이 사울왕이니까 아직 사울왕이고, 제가 지난주 주일날 오후 예배 때 설교했는데 다윗 왕 때 예루살렘이 수도가 되죠. 다윗 왕 때. 그러니까 아직 사울왕 때는 예루살렘 수도가 되지 않죠. 그래서 얘네들이 그 뭡니까, 제사를 드리려 할 때는 실로로 갔습니다. 실로로 가서 1년에 몇 차례씩 실로로 가는데, 사사기 시대 때는 워낙에 하나님에 대한 숭배가 거의 뭐 전무한 상태로 떨어졌으니까 겨우 형식적으로 1년에 한 번 정도 갔을 것이다. 형식적으로 1년에 한 차례 정도 실로에 가가지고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 거기서 몇 박을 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왜냐 그러면은 19절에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라는 걸 보면은 거기 가서 숙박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제사를 드렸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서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이 라마가 이제 사무엘이 태어난 고향이죠. 그래서 사무엘의 아버지부터 이 라마에서 살고 있었고, 그곳은 사무엘의 고향이고, 나중에 사무엘이 자기가 삶의 이제 살기 중심지로 삼았던 곳이 라마였었죠. 그래서 라마 자기 집에 이르니 엘가나가 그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여기서 보면은 우리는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한나가 열심히 기도를 해가지고 그 아들을 얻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예, 사실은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이 말씀은 뭐냐면 그 원어적으로 표현한다면 그 뭡니까? 원래부터 생각했다 이 뜻이에요. 원래부터. 그러니까 기도하니까 한나를 그때부터 생각했다가 아니라 원래부터 한나를 쭉 생각하고 있었다. 그런 문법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 뭐라고 할까요? 한나를 그 이전부터 이미 어느 때 어느 점에 아들을 주겠다라고 하나님은 이렇게 작정하고 계셨다 이 말이에요. 그 기도로 말미암아서 준 게 아니고 작정되어 있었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러나 또 이제 보면 어떻습니까? 참 이건 신기한 거죠. 하나님은 이미 주기로 작정을 해놨거든요. 그런데 그 작정의 기간은 언제냐면 한나의 기도 이후예요.
이게 참 여러분 무슨 말을 쓰는지 이해하겠죠. 이게 우리가 참 해석하기가 어려운 문제예요. 우리 인간의 입장에 보면 열심히 기도해서 한나는 사무엘을 얻은 것이지만 또 하나님 입장에서는 원래부터 하나님은 한나를 생각하고 있었다. 즉 아들을 주려고 이미 계획하고 있었다. 이렇게 우리가 여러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라는 것은 아유 그러면 뭐 기도할 필요가 없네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요, 두 가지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기도해서 얻는다 그러면 항상 불안하죠. 불안한 거 아니겠습니까? 항상 내가 이걸 기도를 깜빡했구나. 내가 지금 더 기도를 해야 되는데 안 주시면 어떡하지? 이게 항상 불안함이 있는 거예요. 기도를 하면, 아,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내가 제가 안 들었군요. 그럼 기도를 하면은 준다. 그럼 아, 난 요즘 좀 게으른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럴 수도 있고. 그러나 우리의 삶에는 언제든지 그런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신앙의 게으름을 부르는 시간들이. 또한 반대로 하나님 주시기로 했으니까 나는 가만히 있어야지. 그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보니까 분명히 한나도 마찬가지거든요. 한나도 내 기도를 들으셔서 하나님 응답했다라고 느낄 정도로 한나도 기도의 응답을 확신했었어요. 여러분 제가 말하는 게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기도해서 꼭 우리의 삶이 평탄해진다는 것도 아니고, 기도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이런 이중적인 내용인 것이에요. 아마 여기 있는 분들은 이해하리라 봅니다. 그래서 한나가 잉태하고 때가 이름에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여기 보십시오. 이제 방금 19절에서 1장 19절에서는 그 생각하신지라라는 말이 원래부터 하나님이 한나를 기억하고 있었다라는 뜻이고, 20절에서는 한나가 잉태하였는데 뭐라고 했느냐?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무엘은 뭐냐 그러면요, 두 가지의 단어가 합쳐진 겁니다. 사무는 쉐마입니다. 쉐마. 쉐마에서부터 온 단어가 사무예요. 엘은 당연히 하나님이고. 그러니까 쉐마가 뭐예요? 들으라죠. 들었다. 들었다 해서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었다는 거예요. 사무엘, 이건 사무엘은 뭡니까? 하나님이 내 말을 들었다. 쉐마엘이에요. 그래서 이름을 사무엘 하셨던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어떻습니까? 한나는 분명히 자기 기도를 듣고 응답되었다는 것을 거듭 확신했습니다. 이건 뭐 일푼에 뭡니까? 뭐예요? 하나님이 예전부터 예언하셨다. 이런 개념 없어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응답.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무조건 기도를 해야 돼요.
무조건 기도를 해야 되고, 그리고 나의 응답은 기도 때문에 응답된 것은 또 아니라는 걸 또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주기로 작정했다는 것도 알아야 되고, 그 주기로 작정한 것을 언제 주어지냐면 기도한 이후에 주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21절에 그 사람 엘가나와 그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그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그러면 여러분들 그 뭡니까? 이게 참 재밌는 게 뭐냐면, 매년 우리가 이제 사무엘 가족들은 서원제를 드린단 말이죠. 서원제를 드리는데 매년입니다. 매년. 이 22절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보게 하고 거기 영영이 있게 하리라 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은, 그 사람 이제 엘가나와 온 집이 여호와 앞에 매년제와 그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가거든요. 올라갑니다. 왜? 실로로 올라가죠. 그럼 몇 년을 있었기 때문에 젖대기 전까지는 나는 가지 않겠다. 한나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한나의 마음속에는 어차피 이 아이는 젖을 뗀 이후에는 완전히 성전을 바쳐야 되니까, 그 전까지, 젖을 떼기 전까지는 1초도 내가 사무엘하고 헤어지지 않겠다. 1초도 헤어지지 않겠다. 얼마큼 헤어지지 않냐면은 매년 서원제를 드리러 갈 때 난 거기도 안 가겠다. 당신들만 가고 나는 이 사무엘 데리고 1초도 헤어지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몇 년을 있었기 때문에 매년제라고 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몇 년 정도 젖을 떼나요? 제가 좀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2년 합니까? 한 2년 정도 하나요? 아니면 1년 돌 지나면은 젖대죠. 그러나 왜 여러분도 모르시나? 너무 오래됐나? <laughs> 너무 오래돼서 한 돌 지나면 젖을 떼는 것 같기도 하던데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매년제라고 할 필요가 없죠. 딱 한 번이니까. 돌은 한 번이잖아요, 돌. 그런데 여기서 매년제야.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유대의 그 당시에 근동, 고대 근동의 뭡니까, 기록을 보니까 보통 그 당시에는 젖을 뗀 게 3년입니다. 3년. 네. 3년이면은 우리나라 나이 4살입니다. 4살. 우리 한국 나이로. 옛날에 저희가 막내를 딱 낳자마자, 막내 하경이 낳자마자 저희 가족이 태국을 여행을 갔어요. 태국을. 근데 그 막내는 집에 두고 갔어요. 할머니한테 맡기고 큰딸하고 아들만 데리고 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이 나면은 모유 수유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팩에다가 짜잖아요, 젖을. 계속 흘러 넘치니까 태국 가서도 이렇게 짰죠. 짜가지고 이제 오면은 우리 딸을 줘야겠다 가지고 냉동실에다 딱 얼려놨어요. 얼려놨더니 비행기를 타고 한국 딱 올라가니까 공항에서 이 액체는 금지라는 겁니다. 액체 금지. 근데 그 액체를 이거 금지인데 이거 버리지도 못하고 너무 아까워가지고 어쩔 수 없이 우리 둘째 민혁이를 안고 애 음식이라고. 이제 걔 음식이면 그건 괜찮아요. 근데 그때 걔가 이제 한국 나이로 4살. 등치는 <laughs> 엄청 큰데, 4살인데, 그 안내하는 사람들이, 아, 이건 너무 큰데, 그래서 근데, 아, 우리는 애 먹이는 거라고, 이거 막 그래가지고 갖고 왔던 생각에. 그게 딱 사무엘 나이에요, 사무엘 나이. 우리 한국 나이로 4살. 4살이니까 우리로서는 정말 어색하죠. 그때 우리 아들은 어릴 때도 등치가 컸어요. 지금만 등치가 큰 게 아니라 어릴 때도 그래서 억지로 무거운 걸 업으면서 애가 먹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제 했던 기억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났습니다. 사무엘 같은 경우도 3년 한국 나이로 4살까지 고대 근동에서는 젖을 먹였다는 그런 기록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매년이나 쓴 이유는 1, 2년이 아니었다. 최소한 3년을 한나가 데리고 키웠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22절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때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뵈게 하고 거기서 거기 영영이 있게 하리라. 23절에 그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선한 대로 하여 그를 젖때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이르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그 여자가 그 아들을 양육하여 그 젖때기까지 기다리다가. 그러니까 이제 여기 보면은 그 어느 정도냐 그러면은 이제 어느 개념이냐면은 그 1년에 한 차례 기도회 때 올라가는 것은 우리로 말하면은 명절날 시댁에 가는 거랑 거의 비슷한 거죠. 지금은 명절날 시댁에 가는 것이 약간은 흐트러져 있는데 조금 과거만 돼도 며느리에게는 필수적인 코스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은 그 며느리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임신을 해가지고 입덧하면은 여보 나 못 간다고 전해라 이러면서 어때요? 나 이거 한 푼도 한 발짝도 못 가겠다. 이제 그러면 남편이 너 뜻대로 해라. 이제 그런 건 뭡니까? 사실은 좀 불편한 거예요. 여기서도 엘가나도 사실은 그 다 같이 가야 되거든요. 가족이 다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남편 엘가나는 워낙에 이제 아내를 사랑해 많이 와가지고 마음이 커가지고 그래 너 뜻대로 해라 이걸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느낌이 좀 오나요? 그러니까 원래 다 올라가야 돼요. 그런데 한나는 뭐 그 시댁에 올라가는 것도 말고 다 필요 없어. 1초도 다 이해랑 떨어지지 않을 거야. 이러면서 이 사무엘을 너무너무 예뻐했어요. 그런데 한번 잘 보십시오. 사무엘을 저때 보면은 완전히 이제 내게 아니고 응? 성전에다 성막에다 딱 맡기고 그 다음부터는 평생 못 보는 거예요. 여러분 평생. 그러니까 이 한나의 마음은 정말 슬프죠. 정말 슬픈데 그 인간의 슬픔에 넘어서 한나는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음에 보면 알겠지만 매몰차게 돌아서요 있는 거죠. 참 이런 걸 보면은 대단한 믿음의 여인인 것이죠. 대단한 믿음의 여인. 아유 목사님 그래도 죽는 것도 아니고 뭐 보내는 것인데 뭐 그게 그렇게 슬플 일이 있나요? 여러분 애들 한 서너 살 때 미국 보낸다고 생각해봐요. 미국 보낸다고. 그것도 한 3년만 보낸다고 생각해봐요. 잠이 안 옵니다. 잠이 안 와요. 잠이 안 옵니다. 그래서 저도 옛날에 그 우리 애들 2년 반을 아르헨티나 보냈잖아요. 잠이 안 와요. 딱 우리 아내가 갑자기 어느 날, 저도 이제 이 엘가나의 마음이 아주 이해가 되는 게 우리 아내가 여보 나 아르헨티나 2년 반 갔다 와야 되겠어. <laughs> 그런데 no라는 말이 안 나와요. no라는 말을 했다가는 맞아 죽을까봐. 그래서 네, 주님의 뜻대로 하십시오. <laughs> 이렇게 했는데 그때 이야기한 게 아마 11월에나 이야기했어요. 11월 정도에 결정이 났고 우리 애들이 간 게 아마 1월달, 2월달에 이렇게 갔을 거예요. 겨울이 우리 겨울방학 때나 갔을 거예요. 그래서 가니까 우리가 겨울이면 거기 한여름이거든요. 어마어마하게 뜨거운 여름이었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가기로 결정하고부터는 하루도 제가 웃음이 없었습니다. 그다음부터 웃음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애들 보면은 아유 날짜는, 그래서 저는 그때 알았어요. 아, 시한부 인생이라는 것 자체가 이미 지옥이구나. 내가 죽을 것을 내가 마지막을 알거나 죽을 것을 알면은 그건 지옥이에요. 그때부터 아예 죽어버려야 나아요. 차라리 온 가족도 끝나야 낫습니다. 그 째깍째깍 오는 날은 우리 마음을 더 아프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마음이 언제 안정되냐면 간 다음에 안정이 되는 것이지 가기 전까지는 여러분 그게 삶이 아니에요. 그게.
그 보면은 우리 그 주변에 보면은 아버님 돌아가신다 그러면은 시한부 인생 3개월 받으면은 정말 그 집안 자체가 막 정말 표상직 분위기예요. 근데 돌아가신 다음에 그래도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한부 인생은 여러분 더 힘듭니다. 그런데 여기 봐보십시오. 3년을 딱 약정하고 아이를 키우는데 그 한나의 마음은 어떻겠냐 이 말이에요. 어떻겠냐. 그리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서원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정말 돌아설 때는 그냥 딱 맡기고 그냥 탁 돌아섭니다. 이게 믿는 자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경 기독교인들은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입을 열어서 말할 때 조심해야 되지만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내게 손해가 가더라도 그 일을 해야 됩니다. 그건 손해가 가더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입을 열어서 언약을 맺고 약속을 맺었던 것은 지켜내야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도 보겠습니다. 24절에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셋과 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여기서 보면은 젖을 뗀 후에 데리고 올라갔다. 근데 수소 셋입니다. 수소 셋. 정말 대단하죠. 수소 세 마리예요. 제가 언젠가 말씀을 드리는 설교를 했는데 수소는 어떤 사람이 드리냐 그러면 대제사장이 제사장 될 때 직분을 감당하기 시작할 때 수소 한 마리를 드리고 해요. 또는 그 지역, 만약에 우리로 말하면 삼송동에 있는 사람들이 전체가 하나님께 드린다면 수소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수소는요, 세 가지 직분에 있는 사람이 드려요. 세 가지. 첫 번째, 방금 말처럼 대제사장이 자기 직분을 시작할 때. 그 다음에 한 지역 공동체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우리로 말하면 교구, 아무리 적어도 구역, 이렇게 한 공동체가 하나님께 1년에 한 차례 제사를 드릴 때. 그 다음에 엄청나게 부자가 드릴 때. 그럴 때 수소를 드릴 때, 여러분. 그럴 때 부족한 사람들은 양을 드리고 또 부족한 사람들은 비둘기를 드리지만 제일 부자는 수소를 드려요. 그런데 드려봐야 한 마리. 근데 지금 한나는 세 마리를 드려요. 세 마리. 세 마리를 드립니다. 지금 이게 왜 세 마리냐 그러면요. 한나는 첫 번째는 뭐냐 그러면 원래 매년 이 엘가나 집안은 수소를 드렸던 것 같아요. 매년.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엘가나 집안은 보통 부자가 아니고 보통 열심을 갖고 있던 그런 믿음의 가족이었어요. 보통 열심을 갖고 있지 않은 그런 믿음의 가족이었다. 그러니까 이들은 보통적으로 매년 수소 한 마리씩을 하나님께 드렸던 것이죠.
그러니까 부자였으면서 믿음이 남달랐다. 그 집안. 왜 남달랐냐면 그 당시는 어때요? 그 당시는 사람들이 사사시대 때 믿음이 다 없어졌다니까요. 믿음이 다 없어져, 믿음을 찾기 희귀한 그 시대에 엘가나 집안은 수소 한 마리를 드렸던 사람이에요. 두 번째, 여러분 혹시 기억납니까? 자기가 서원했다가 그 서원을 지킬 때 서원제를 드릴 때 여러분 기억나시죠? 기쁨으로 내가 서원을 했는데 그 서원을 이룰 수 있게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라고 했던 것이 바로 엘가나의 기도였습니다. 또 하나 뭐였냐 그러면은 대제사장을 취임하듯이 이 사무엘을 나실인으로서 취임을 하는 거예요. 취임. 그래서 세 마리를 드린 것이죠. 세 마리. 그러니까 지금 이 세 마리를 드린 걸 보면은 이분들의 가족들은 엄청난 믿음의 가족이고 더 나아가서 엄청나게 부자였던 것이죠. 믿음의 마음이 있다 그래도 부자가 아니면 어떻게 수소 세 마리를 드립니까? 너무너무 엄청난 돈을 드린 거죠. 엄청난 돈을 드렸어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 엘가나 집안은 한 번씩 제사를 드리려고 기도를 하러 온다 그러면은 아마 그 사람들이 VIP 대접을 받았을 거예요. 야, 저 사람들은 올 때마다 소 한 마리씩 제사를 드렸던 그 정도의 믿음의 아주 뿌리가 깊은 그런 집안이었던 것이죠. 자, 25절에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그것도 뭡니까? 이제 여기서도 보면은요, 예, 재밌는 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이 엘가나의 집안은 아주 믿음이 돈독한 집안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막 수소를 잡아서 드릴 정도의 재력과 그런 믿음의 뿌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예, 믿음의 명문 가문이죠. 믿음의 명문 가문. 여러분 보면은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진짜 좋은 목사는 목회자 3, 4대 때 나와요. 3, 4대 때. 목회자 3, 4대 때부터 정말 그 진국들이 그들에게 나와요. 그래서 기독교 역사상 유명한 설교자나 유명한 신학자들은 당대에 내가 일대 목사인 사람은 거의 없어요. 3, 4, 5대 때 막 그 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 목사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믿음에 대한 명문 가문이 필요해요. 정말 우리나라에서도 목회를 잘 하시는 분들의 배경을 보면은 최소한 아버지 때가 거의 장로님이에요. 목회자가 아니라도 장로님, 목회자 이런 집안에서 거의 명문 그 목회자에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 한국 교회에서도 내 당대의 일대 때 내가 열심히 해서 그런 것보다도 더 아름다운 미담이 뭐야 됩니까? 나는 몇 대 때 목사다. 이런 것이 훨씬 더 아름다운 미담이에요.
이것을 우리는 뭐 안 좋게 보면 안 돼요. 또는 뭐 평범하게 보면 안 됩니다. 그런 가문들이 나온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여러분이 모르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나라의 어느 교회 목사가 가는데 거기 가니까 나는 4대째 목회자다 이러면은 남달라 보이지 않겠습니까? 뭔가 그 집안은 장인 같고 명품 같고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거의 대부분의 믿음의 거목이 나올 때는 그 거목이 나오기 바탕이 정말 그 다 하나님이 깔아놓은 다음에 그때 거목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니까 그렇게 한나는 그렇게 믿음의 가문에서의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랬더니 뭐라 하냐면 그렇게 믿음의 명품 가문이니까 누구한테 곧바로 갑니까? 대제사장 엘리한테 가잖아요. 엘리한테. 이 비록 사무엘을 바쳤다 그래도 그렇게 대제사장 엘리한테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제사장들한테, 대제사장 밑에 있는 제사장들한테, 또는 이 사무엘을 누가 키우냐 그러면 그 당시에 성전에는 성전의 여러 가지 일을 도우는 여성들이 많았었어요. 그 가게. 걔네들이 키운 거예요, 사무엘을. 남자 제사장들이 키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걔네한테 인수하거나, 그리고 거기에 있는 제사장한테 가면 되는데, 여기서 엘가나는 곧바로 엘리한테 찾아가가지고 엘리한테 이렇게 맡깁니다. 그런데 그 엘가나나 한나는 몰랐을 겁니다. 왜 몰랐냐면은 그 사무엘이 엘리를 그대로 대를 이어야 되는 것인지는 몰랐었던 거예요. 왜냐? 대제사장은 누가 했으니까? 핏줄로 세습이 됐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엘리한테 맡긴 것은 믿음의 명문이었기 때문에 맡겼고, 엘리를 평상시에 잘하니까 맡긴 거예요. 그것까지만 생각했던 것이죠. 근데 사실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는 뭐였냐면은 엘리 밑에서 대제사장 역할도 배웠던 겁니다. 이 사무엘은 거리께 들어가가지고 대제사장을 옆에서 보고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다른 애들 같았으면은 그 아주머니들 옆에서 키웠을 겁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엘리 바로 방 옆에서 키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로 믿음의 명품 가문에서 자라게 했고, 그렇죠? 거기서 태어나게 했고, 또 대제사장을 옆에서 보고 자라도록 하나님이 다 그렇게 섭리로 이렇게 이끌면서 정말 훌륭한 명품 중에 명품인 종교인을 만들어낸 거예요. 종교. 명품 중에 명품인 신앙인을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런 그 가문들, 이런 그 뭔가 그 집안의 뼈대들, 저는 정말 중요시 여기고, 저희 교회가 그 역사가 저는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삼송리에 와서는 역사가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제일 부러운 게 뭐냐면 그 교회의 역사예요, 역사.
200년, 300년. 이 교회가 만약에 200년 된 교회라 생각해봐요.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근데 이제 이 삼송리의 신도시니까 얼마 되지도 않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뭡니까? 우리가 명품을 만들어야 돼요. 우리가 명품을 만들어서 한 100년 후에 아, 저기는 그 뼈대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그런 뼈대야. 이 집안에서 목사가 몇 명 나왔고 장로가 몇 명 나왔고 국회의원이 몇 명 나왔고 총리가 몇 명, 이렇게 다 뼈대가 있는 집안들로 이 교회가 하나씩 하나씩 그 가문으로 세워진다 그러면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좋죠. 좋죠. 역사는 그 지역의 기품은 돈을 주고 살 수 없는 겁니다. 돈을 주고 살 수 없는 것 중에 제일 첫 번째가 역사예요. 역사. 우리는 그런 멋진 명품들의 가문들이 좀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랬더니 26절에 한나가 가로되 나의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나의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서 기도하던 여자니라. 이 한나가 그런 거죠. 한나가 엘리 제사장이여 저 기억합니까? 이 뜻이에요. 저 기억합니까? 당신 곁에 서서 내가 기도했지 않습니까? 라고 한나가 자기를 소개하는 것입니다. 자, 27절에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나의 구하여 기도한 바를 허락하신지라. 이 아이는 그때 내가 기도해가지고 기도의 그 응답으로 받았습니다. 이렇게 참 이런 말을 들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옛날에 제가 차를 타면 항상 옛날에는 극동방송이 딱 나와요, 자동으로. 근데 극동방송 나오게 되면은 그 자기 기도 소원을 내고 목사님이 기도해주는 그 프로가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 우리 이놈의 아들놈이 그 자폐증이 있는데 목사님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다 막 기도하고 그런 프로가 있어요. 극동방송에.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한 번은 목사님 저 기억하십니까? 아, 누구십니까? 한 2년 전에 제가 목사님께 기도받았어요. 이 프로에서. 아, 그래요? 어떤 거면 그때 저희 남편이 그 암이 걸려가지고 목사님께 받았습니다. 아, 그러세요? 아, 그때 기억납니다, 목사님. 어떻게 됐습니까? 죽었어요. <laughs> 분위기 아주 안 좋았어요. 분위기 아주 안 좋았어요, 그때. 그래서 저도 듣고 되게 민망했습니다. 그렇게 응답받으면 너무 민망하잖아요. 너무 민망하잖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그 목사님이 말을 더듬으면서 막 이러면서 이제 그런 걸 되게 등등했는데, 여기서는 한나는 뭐랍니까? 저 기억합니까? 네. 아, 그때 기도해서 응답받았습니다. 네, 아들을 낳았는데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엘리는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28절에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 아이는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이제 그래서 오늘부터 평생을 나실인으로서 이 성전의 성막에 들려오니 이제부터는 이 사무엘은 내 아이가 아닙니다. 이렇게 이게 보면은 참 이 한나라는 여인 정말 그 믿음이 대단한 건지 성품이 매몰찬 건지 아주 팍 끊어버린 거죠. 끊어버려서 이제 너는 내 아이가 아니야. 그 이후에 그리고 하나님 복을 주셔 태문을 열어가지고 아들 셋, 딸 둘을 더 낳았죠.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자, 이렇게 보면은 정말 하나의 그 이스라엘을 끌어갈 그런 명품 신앙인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하나님이 그걸 만들어냈느냐, 얼마나 조정을 했느냐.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볼 때 정말 기도의 사람 한나를 많이 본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